이 어용 언론들 사이에서 고집스럽게도 바르고 정의로운 목소리를 내어주고 계시는 고마운 신문입니다. 더 자유일보 곽성문 대표님을 함성으로 맞아주십시오.
애국 시민 여러분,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서울역이 꽉 들어찼습니다. 여러분들의 애국 열정으로 이 지역은 아주 날씨가 뜨끈뜨끈합니다. 존경합니다. 새해 들면서부터 국제정세가 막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자기 생일 북경에 갔죠. 열네 시간 기차를 타고 가고 올 때 열네 시간, 스물여덟 시간을 기차를 타고 갔는데 북경에서 시진핑이와 여섯 시간 동안 있었습니다. 회담은 한 시간밖에 없었고 다섯 시간 동안 밥 먹고 생일잔치하고 뭐 쇼보고 이러다 왔습니다. 왜 갔을까요? 자, 올해 예정되는 미국과의 이 차 정상회담을 빨리 좀 하자는 압력도 넣으면서 큰형님 시진핑이한테 이런저런 행동 지침을 받고 왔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핵무기 없애겠습니까? 안 하겠죠. 또 어떻게인가 트럼프를 속여먹을 궁리를 하는데 큰형님 시진핑이한테 형님 제가 어떻게 되더라도 정말 저 좀 챙겨주십시오. 그 부탁하러 간 겁니다. 자, 남한에는 또 임종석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수석 세 명이 바뀌었습니다. 어떤 분들이 주사파 대부 전대의장 임종석이가 좀 내려갔으니까 그래도 다행이 아니냐, 의미가 좀 있는 거 아니냐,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후임으로 온 놈들이 똑같습니다. 정무수석 온 강기정이는 임종석이보다 두 살 많으면서 유명한 삼민투라고 민중혁명을 주도하던 삼민투 그 의장 출신이죠. 또 윤달이라고 참 엠비씨 기자들 애가 공보수석 갔는데 자칭 엠비씨 노조 일 번 일 호 가입자라고 자랑하는 꼴통 좌빨 종북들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비서실장으로 온 충청도 양반처럼 생긴 노영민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주중국 대사하다 온 사람 아닙니까? 이제 이 정부는 미국과는 헤어지고 중국으로 붙는 친중 반미 체제를 확실히 갖춘 겁니다, 여러분. 이거 심각한 일입니다. 자, 시진핑이를 모시고 북계 김정은이하고 김정은이 대변인하는 남쪽에 제인이가 세 명이 한 통속 한 팽이가 돼가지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삼 대 일로 맞서겠다는 거 아닙니까? 뭐를 합니까? 어떻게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을 또 속여먹고 사기를 치고 해서 핵무기는 폐기하지 않고 보관해가면서 시간을 벌어가지고 또 어떻게 유엔 제재를 어? 어떻게 해볼까 이런 꼼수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강경화 외교장관이 어제 공개적으로 얘기했죠. 개성공단을 어떻게 하면 열고 금강산 관광을 재개할까? 유엔 제재에 걸리지 않는 우회 루트를 찾아보겠다. 아예 이제는 대놓고 유엔 제재 무시하고 북한에 퍼다줄 궁리를 하겠다고 작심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힘든 추운 엄동설안에 태극기 들고 나오시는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미국 정부에, 미국 의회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에 알려야 합니다. 친중 반미로 나가는 저 종북 세력은 한 줌밖에 안 된다. 대한민국 대다수 국민들은 한미동맹을 지지하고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면서 우리는 중국에 반대한다는 것을 우리 태극기 세력이 분명히 미국에 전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는 당당히 요구합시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만반의 준비를 갖추었으니까 저 이천오백만 북한 인민들을 해방하는 결단을 내려달라고 요구합시다. 그리고 태블릿 피씨에서부터 모든 것이 거짓과 조작이라는 사실이 드러난 지금 결정적인 시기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면도 이 정부에 압력을 넣어주도록 당당히 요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울러 김정은 저 삼 대 세습 체제를 무너뜨리면서 대한민국의 이 대한민국을 좀먹는 이 종북 세력들도 한꺼번에 처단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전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대통령께서는 서청대에서 전쟁을 치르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거짓으로 드러나고 법치를 가장한 쿠데타로 집권한 이 가짜 정부를 몰아내기 위해서 대통령은 지금 옥중투쟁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전쟁은 거짓과 진실의 전쟁이자 불의와 정의의 전쟁입니다. 굴하지 않고 옥중에서 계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지휘 아래 우리는 칠십 년 우리 맹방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의 동맹을 화끈히 지지하면서 대한민국을 수, 이 체제를 수호하는데 여러분 끝까지 태극기 이 항쟁을 계속해야 한다는 정말 어려운 부탁 말씀 드리면서 마지막 구호 외치보죠. 자, 우리 종북 좌익 세력의 친중 반미 정책을 반대한다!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며 한미 동맹을 더욱 강화하자! 북한 이천오백만 인민 해방을 위한 트럼프 대통령의 결단을 촉구한다! 감사합니다. 애국동지 여러분.